와, 서재걸 선생님은 혈관 나이가 거의 삼십 대 수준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제 입으로 얘기하긴 그렇지만 실제 그렇습니다. 한 이십 년째 이상하게 나이를 거꾸로 먹듯이 피 검사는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이렇게 건강하신 서재걸 선생님께서 본인의 건강을 담보로 정말 큰 모험에 들어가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또 누굽니까? 엄지의 제왕을 위해서 엄지 가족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직접 하신 거죠?
그럼요. 네.
네, 서재걸 선생님이 고민하셨다는 오늘의 주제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초가공식품, 우리 뇌와 몸을 망친다. 자, 일단 선생님 주제에서 초가공식품이 뭘까요?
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직접 준비했습니다. 이게 바로 초가공식품입니다.
초콜릿, 뭐 라면, 캔디, 뭐 이렇게 탄산음료, 뭐 즉석요리 등등, 핫도그, 햄버거, 냉동치킨 뭐 이런 게 그러니까 초가공식품이라는 거예요?
뭐, 그렇죠. 패스트푸드고 급하게 빨리 큰 힘 안 들이고 먹을 수 있다. 바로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이런 제품을 통틀어서 초가공식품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쉽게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성분들이 주로 화학물질이나 착색료나 감미료나 방부제 같은 걸 혼합해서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해롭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입만 즐거운 것만 찾다가 그걸 먹다가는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 직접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야, 평소 건강식만 드시기로 유명한 서재걸 선생님께서 직접 체험을 했다고 하니까 더 궁금해집니다. 자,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서재걸 의학 박사가 건강을 담보로 실험했다. 패스트푸드로 일주일 살기. 과연 결과는?
일주일에 가지고 뭐가 그렇게 나빠졌을까? 어.
몸무게가 불과 일주일 사이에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경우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전당뇨라고 얘기해요. 당뇨 전 단계.
진짜요?
일주일간의 기록 지금 시작합니다.